총알이 별로 없네. 권총 하나 더 팔아. 좋아, 딜을 좀 해보자고. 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내가 풍요롭지 못한데, 생각보다 제가 여유롭지 않은 상태네요. 설탕 9개, 잡동사니. 자, 일단 거래하고요. 자, 거래해주고, 자, 방탄복 팔게요. 방탄복 하나 팔고, 필터랑 장작 6개, 그리고 나무. 좋아, 이 정도로 다 사주면 될 것 같죠? 많이 샀다. 이 정도면 많이 샀네요. 오케이. 자, 거래해주고요. 담배 없으면 굉장히 투덜댑니다. 그리고 얘가 나중에는 슬퍼져요. 담배가 없으면 얘가 슬퍼집니다. 자, 이 정도 먹어줬고. 아, 보석 이거 세이브 해놔야 되는데 자꾸 팔고 싶네. 눈에 밟히네요, 보석이. 자, 담배 하나랑 책 하나 봅시다. 책 하나의 가격이 2개. 담배 2개 안 돼? 그러면 책 3권 팔고 담배 하나, 둘, 셋. 아마 4개까지 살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자, 4개까지 살 수 있네요. 담배 4개 사주고요. 자, 더 살 수 있는 게 나무 사야 되고요. 총기 부품 사야 되고요. 다른 거는 살 거 없고요. 이 두 개만 좀 신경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개를 뭘로 살 거냐? 제가 약이 있는데 약은 팔면 안 되는데, 약 하나는 있어야 됩니다. 약 하나 있어야 되고, 알코올은 팔면 안 돼요. 기타 팝시다. 기타 팔고 <clears throat> 나무 5개. 살 수 있네. 하나 안 돼? 자, 나무 5개로 바꿀게요. 기타는 어차피 저희가 연주를 해봤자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실내 온도 24도. 역시 귀뚜라미 보일러 놓으니까 좋죠. 지금 더 살 수 있는 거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더 살만한 게 없습니다. 살만한 거 확실히 없어요. 살만한 거 없고. 자, 붕대 트리를 탔기 때문에 지금 저희한테 필요한 거는 뭐냐? 이게 필요합니다. 허브 가공대가 필요해요. 허브 가공대는 아래에다가 설치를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가공대는 꾸준히 일을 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좀 동선을 짧게 하겠습니다. 야채는 3일마다 한 번씩 가는 거기 때문에 3, 4일마다 한 번씩 가야 돼서 좀 높은 데다 했지만 허브 가공대는 여기다 설치할게요. 우리 마르코 자고 있는 중이고, 필터 싹 다 만들고 자면 되겠다. 아니야, 필터 만들 필요가 없지. 아, 필터 만들어야 돼. 필터도 만들어야 되지만 지금 잡동사니를 많이 아껴야 됩니다. 붕대 만들 때 붕대 하나당 잡동사니가 5개 들어가거든요. 그 점을 명심해야 돼요. 3, 5, 15, 3개 만들고 2개, 10개, 9개 남네. 그러면은 필터를 필터를 3개 만들어. 3개 만들어주고요. 마르코 피곤함 떨어지면은 바로 일으켜 세워서 붕대 감게 할게요. 붕대 감을 수가 하나 감을 수 있을 겁니다. 붕대 하나 정도 감을 수 있을 거예요. 알코올이 있거든요. 지금 테크가 하나씩 하나씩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지금 아직 많이 모자랍니다. 알코올, 그냥 술 빚는 거, 밀주, 양조 트리도 하나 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술을 증류시켜서 순수 알코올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해야 될 게, 앞으로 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재료도 정말 많이 필요할 겁니다. 일단 마르코. 마르코 언제까지 잘 거야? 하루 종일 자네. 아, 붕대 먼저 말아. 아니. 붕대 먼저 말지 말고 지금 시간 동안 물을 먼저 받아야지. 자, 물 받아줄게요. 마르코가 받으면 좋으련만. 자나. 지금 필터는 8개 있습니다. 8개. 마르코, 피로 풀렸다. 자, 붕대 감아. 아, 붕대 만들어준다고요? 붕대 만들 겁니다. 붕대를 만드는 거죠. 붕대 감는다는 게 마르코한테 붕대를 감아준다는 게 아니라 붕대를 만드는 겁니다. 붕대를 만들어서 앞으로 저희가 거래를 함에 있어서 좀 더 원활하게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지금 붕대 재고를 좀 올릴게요. 붕대 재료가 잡동사니 5개랑 순수 알코올 하나, 그리고 허브가 10개, 5개인가 10개 들어갈 겁니다. 지금 마르코 재워주고요. 그리고 우리 아리카도 자, 아리 자. 자, 우리 아리카도 재워줄게요. 자, 일단 클래식 틀어, 클래식 틀어 일단. 자, 클래식 틀어주고요. 자, 자. 자, 눈이 오기 전에 저희가 파밍을 많이 해놔야 되는데요. 자, 일단 주간 종료해주고요. 지금 정부군 전초기지 여기 가면은 저희가 거래를 할 수 있는데 뭐 살만한 게 통조림밖에 없을 거예요. 창고. 창고도 무장단체 여기도 싸워야 되고, 구도시. 구도시는 저격수가 있는 지역이고요. 호텔. 호텔에서 물물거래를 한다고 하네. 호텔에서 물물거래를 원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일단 우리 정부군 전초기지 가죠. 전초기지 가서 우리 거래 좀 할게요. 자, 마르코 경계서, 마르코 경계 세우고요. 그 다음에 아리카 수집 보내고, 아리카로 좀 살게요. 아리카로 뭘 살 거냐, 뭘로 살 거냐. 지금 살만한 게 붕대 없어? 붕대 하나. 자, 붕대 하나랑 약 하나 가져갈게요. 약 하나 가져가고, 아, 여긴 술을 가져가야 좀 수지타산이 맞는데 술이 없어서. 자, 일단 갈게요. 일단 여기 전초기지는 털어야 됩니다. 털어야 되는데 털기 전에 앞서서 거래해서 얘 통조림 6개 제가 사고 하면 좋을 건데요. 아, 안 돼, 안 돼. 아, 통조림 너무 비싸. 5개, 3개. 3개 살 수 있네요. 이대로 안 된다고? 야, 장난하냐? 야, 뭐 이렇게 비싸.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물 22개. 물 22개 사주고요, 일단. 일단 물 22개 사주고, 통조림 하나. 2개. 안 돼? 아, 진짜 통조림 사고 싶은데. 자, 물 빼고 통조림 2개. 좋아? 3개. 3개 안 된다고? 그러면 통조림 2개랑 고기 하나. 2개 안 되고. 고기 하나랑 물. 아니야, 고기 빼고 통조림이랑 물 11개, 12개, 13개. 자, 이 정도로 거래할게요. 이 정도로 거래하고, 자, 여기서 파밍해서 갈게요. 일단 거래할 거 해주고 나서 죽여야죠. 죽일 때 죽이더라도. 자, 먹어주고. 오케이. 자, 올라가서 저 파밍할게요. 잠깐만. 아니야, 무기가 없어. 위험해. 괜히 그러다가 삽댈 수도 있어. 자, 내려가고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먹어주고요. 여기도 아이템 있을 거예요. 자, 아이템 먹어주고. 자, 여기도 아이템이 있겠죠? 자, 아이템 먹어주고요. 지금 통조림 2개랑 지금 아이템 좀 먹었습니다. 자, 가죠. 돌아갈게요. 다음에 올 때는 다 죽여버리겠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다 죽을 줄 알아. 이 자식들 아주 그냥. 다음에 내가 왔을 때는 니네는 다 죽는 거야. 18일차. 자, 마르코가 경계를 섰거든요. 오늘 밤 조용했다고 하네요. 오케이, 좋았어. 자, 마르코 가서 자. 마르코 조금 아픈 상태네. 밥 먹고 자, 밥 먹고. 자, 통조림 먹어주고요. 통조림 먹어. 자, 아리카도 통조림 먹을 준비. 자, 아리카 통조림 먹어. 자, 마르코 내려가서 잘게요. 일단 잠부터 자. 자, 엄청 맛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배가 차는군. 야, 임마, 그게 얼마나 비싼 거야. 통조림이 지금 얼마나 비싼 건데. 지금 말을. 자, 우리 물 97개.
죽일 때 죽이더라도 우리가 거래를 해서 통조림을 다 사고 죽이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쥐 잡혔네. 아리카 내려가. 아리카 내려가서 일 좀 시킬게요. 아, 한 명 더 왔으면 좋겠다. 브루노 왔으면 좋겠다. 지금 브루노만 딱 와주면은 지금 살아있는데. 아, 브루노만 오면 살아있는데요. 지금 일단 아리카로 고기 먹을게요. 고기 먹어주고. 아리카는 도둑이니까 쥐도 잘 잡을 거야. 자, 설치해주고요. 자, 마르코는 한숨 자주고요. 필터가 많으니까 우리 물 받읍시다. 물이 그러면 이제 100개가 넘어갈 거예요. 물 100개가 넘어갈 겁니다. 이것도 이제 거의 완료됐네. 오늘 완료되겠는데? 지금 한 5시간 남은 것 같은데요. 아, 사와빼님. 할머니가 애 데리고 와서 맡기고 갈 듯. 네, 그러면 안 되는데요. 얘 왔다. 어이, 나야! 항구에서 봤던, 카머식이라고. 자, 보석을 제가 5개를 세이브를 해놨거든요. 근데 6개가 필요하다고 할 것 같은데 5개 제가 세이브 해놨습니다. 이날을 위해서 제가 보석 5개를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내 제안에 대해 생각해봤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일단 잠깐 클래식 틀어주고요. 클래식 틀어놓고, 자, 이게 뭐 만들 수 있는가 보고요. 필터. 지금 필터 만들 필요 없어요. 필터가 우리가 5개인가 5개 남아있을 겁니다. 4개 남아있네요. 책도 13권이나 있고요. 오케이, 좋아, 좋아. 자, 기다려. 잠깐만. 자, 돈은 준비됐겠지? 아, 보석 8, 반대편에 있는 내 친한테 얘기해서 모든 걸 준비해놨어. 이제 우린 며칠 내로 자네를 여기서 빼내줄 거야. 하지만 무료는 아니야. 자네도 알다시피 군인들이 눈을 딴 데로 돌릴 수 있도록 뇌물을 줘야 하거든. 그래서 말인데 돈은 준비됐나? 아니, 왜 또 가격이 올랐어? 이전에 6개도만. 8개 달라고 하네요. 다음 기회로 미룰게. 아, 저런 쓰레기 같은 놈 퇴. 씨, 겁나 비싸네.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아, 네. 책은 멘탈에 도움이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처럼 바쁘게 움직일 때는 도움이 안 됩니다. 애들이 책 읽을 시간이 없거든요. 재우고 일하고 막 그래야 돼서 지금은 큰 도움은 안 돼요. 일단 실내 온도 20도. 지금 좋습니다. 지금 거꾸로 타는 보일러 완성해놨고요. 실내 온도도 20도고. 일단 우리 마르코 다 잤네요. 우리 마르코 다 잤고. 자, 일어나봐. 조금 아픈 만족함.
야, 아픈 거 좀 빨리 나아라. 붕대 감으려면 알코올이 필요하고요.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아이템이 지금은 없을 거예요. 안타깝게도 지금 지을 수 있는 아이템이 없습니다. 자, 우리 줄톱 하나 더 만들게요. 줄톱 하나만 더 만들겠습니다. 줄톱 2개 만들어서 전초기지 한번 털어버려. 그런 생각이 문득 드네요. 지금 마르코는 영양이 충분한 상태로 오늘 재우고 주간 종료하면은, 야, 따뜻하게 하고 자. 장작 하나 더 떼어주고요. 우리 장작 몇 개 있어? 장작 우리 25개. 풍요로운 상태는 아닙니다. 지금 그냥 조금 모자란 상태예요. 앞날을 봤을 때는 우리가 많이 조금 모자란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재우고 우리 주간 종료를 물을 한번 더 받을까? 지금 물 금방 되거든요. 물 한번 받을게요. 자, 아리카 내려가자. 자, 내려가고요. 아리카 내려가고, 자, 물 받아주고요. 자, 받아놓고 좀 더 기다렸다가 내려오려고 했는데 시간이 딱 맞을 것 같더라고요. 내려와서 이거 설치하면은 이게 완료가 되는. 그렇지. 딱 맞아. 시간 딱 맞아. 그렇지. 딱 맞아. 자, 이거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설치해주고, 그리고 재우고 주간 종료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실내 온도 23도. 야채 열렸다. 야채 열렸네요. 자, 마르코 뭐해? 올라가 뛰어야지. 자, 마르코 뛰어. 자, 그리고 우리 아리카는 재워주고요. 아니야, 여성의 손길로 해야지 좀 더 잘 재배가 될 것 같아. 마르코 그냥 자. 아니야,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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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르코 자. 자, 자. 깨워서 미안해. 자. 여성의 섬세한, 그 여자 도둑의 섬세한 손길로 야채를 심으면 좀 더 빨리 캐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걸어보고. 자, 야채 심었고요. 우리 비료를 2개 더 만들어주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야채가 8개죠? 여기서 허브 재배하고 있고요. 지금 오후 5시 20분. 야채 10개 재배하면 한 7시 6시, 7시 되겠는데? 자, 야채 2개, 물 105개. 근데 물이 105개 있어도 이렇게 많이 씁니다. 한 번 재배할 때 20개나 쓰죠. 그러니까 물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따가 알코올도 만들어야 되는데, 알코올 만들 때 또 증류할 때 필터가 또 겁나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료가 많이 필요해요. 잡동사니가 한 100개 정도 있으면 그거 한 3일이면 다 써요. 3일도 안 걸려. 이틀이면 다 써요. 이틀이면.
자, 허브 재배. 자, 야채 재배해줬고요. 자, 내려가. 자, 이제 자. 자, 한숨 자자 이제. 지금 영양도 충분한 상태고, 지금 다들 조금 아프고 붕대 감아야 되고 막 경상 막 이런 것만 좀 주의하면 되겠는데. 자, 주간 종료해주고요. 자, 밤이 됐습니다. 오늘은 중앙광장. 지금 여기 물물교환하러 장터가 들어섰다고 하네요. 여기 뭐 내가 팔 거 있나? 자, 혹시나 해서 볼게요. 붕대 있네요, 붕대. 잠깐 우리 붕대 가져가서 거래 한번 하죠. 보석 5개는 가져가서 그냥 팔죠. 어쩔 수 없어. 자, 가서 거래하겠습니다. 보석 8개 모으는 거는 말도 안 돼. 돈이 어딨어? 보석 8개 어디서? 아저씨 뭐 파세요? 잡동사니 32개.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자, 관심 없음. 일단 다른 애 먼저. 자, 다른 애들 좀 볼게요. 자, 지금 아이템이 어떻게 팔고 있는지. <clears throat> 순수 알코올 하나 팔고 있네요. 순수 알코올 하나. 자, 이쪽으로 가고요. 자, 아줌마는 뭐 아저씨는 뭐 팔아요? 뭐 파세요? 약하고 붕대 파네요. 붕대가 얼마지? 붕대가 보석 4개야? 비싸구나. 다시 돌아갈게요. 돌아가서 보석 8개를 모을 수 있으면 좋은데 보석 8개를 모을 수가 없어요. 자, 붕대랑 잡동사니. 자, 이 정도로 거래해주고요. 보석 하나랑 하나, 둘, 셋, 넷. 와, 좋다, 좋다. 아우, 아이템 싼 것 봐. 자, 이 정도로 사주고요. 붕대, 여기서는 의약품을 정말 많이 쳐주더라고요. 이전에 진실님이 가르쳐줬죠. 여기가 의약품이 진짜 비싸게 쳐줍니다. 자, 이거 좀 사주고요. 오케이, 2개. 와, 여기 물가 싼 것 봐라. 아, 이 정도밖에 못 사네. 자, 보석 2개로 장작 13개. 이거는 제가 지금 굉장히 잘 사고 있는 겁니다. 여기 되게 싸네, 물가가. 역시나 싸. 자, 이 정도로 하고 보석 하나 더. 이대로 안 된다고? 하나, 둘, 하나. 오케이. 자, 이 정도 거래해주고요. 그렇게 많이 가져갈 수 없다네요. 그래? 내가 지금 아이템이 몇 개나 있는데. 야, 많이 샀다. 진짜 많이 사긴 많이 샀네.
잡동사니 2개 먹고요. 오케이, 오케이. 야, 좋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그 밀항하는 녀석, 그 자식 그거 사기꾼 같아요. 제 생각해보니까, 가만 생각해보니까 걔 사기꾼 같아. 우리 그쪽으로 가지 맙시다. 보석 8개 진짜 아주 그냥 꽁꽁 싸매서 모아서 겨우겨우 모아서 줬는데 걔 째면 어떡해? 걔 째면 어떡합니까? 우리는 모든 거 사소한 거 하나하나 다 의심해봐야 돼요. 19일차. 그 자식 사기꾼 같아. 생긴 것도 사기꾼 같아요. 네, 저도 궁금하긴 한데 <laughs> 8개를 달라고 하니까 공습을 받았. 야, 통조림 2개는 좀 그렇지 않냐? 아니, 야, 통조림 2개는. 야, 아리카 뭐 했어? 잤어? 아니, 지금 겨우겨우 지금 내가 지금 통조림을 겨우겨우 하나씩 사서 지금 맞추고 있는데. 아, 이거 동네 맛집으로 소문났네. 우리 집이 진짜 동네 맛집으로 소문났나봐요. 우리 집 통조림이 맛있나? 아마도 우리 집 통조림이 좀 맛있는 것 같아요. 통조림. 통지림이 아니라 통조림. 우리 집 통조림이 맛있다고 소문이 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야, 다른 집 거 통조림 먹어. 왜 우리 집 거 통조림을 자꾸 훔쳐가지? 짜증나네. 야, 마르코 자. 일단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졌죠? 지금 기온이 17도입니다. 난로 하나 더 떼어주고요. 하나 더. 지금 우리 장작은 몇 개 있지? 40개 넘나? 36개. 모질라네. 40개 넘기고 나서 겨울을 맞이해야 되는데. 자, 물 하나 더 받아주고요. 아리카 뭐 했어? 집에 총도 있고 방탄복도 있는데 왜 못 막아? 자, 일단 올라가고요. 그러니까 경계를 세우긴 세워야 돼요. 경계를 세워놓으면 애가 총을 쏴서 그런데 그냥 다치지 않은 걸로 만족합시다. 다치지 않은 걸로 만족해놓고, 지금 우리가 술을 말 수 있는 밀주 증류기. 밀주 증류기 하나 만들어주죠. 이제 이 타이밍에 우리가 밀주 증류기랑 이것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알코올 증류기가 좀 필요한데, 우리는 사실 알코올 증류기가 필요한데, 일단 밀주 증류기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하죠. 자, 알코올, 일단 술 많은 거. 자, 양주장 트리 하나 타주고요. 자, 술 하나 말아줄게요. 실내 온도는 23도. 아주 좋습니다. 이곳에서 우린 안전해. 우리가 집을 지킬 땐 누구도 해를 끼칠 수 없어. 야, 어제 통조림 뺏겼어. 정신 차려 임마. 아리카 정신 차려 임마. 어제 통조림 뺏겼어 이 자식아 임마.
자, 아리카 올라가서 밥하자. 일단 술 말 수 있는 거 말아주고요. 몇 개나 말 수 있지? 5개 말 수 있네요. 자, 술 말아주고. 이거 5번 말아야 되는 건 아니지? 한 번에 5개 말 수 있을 거예요. 동료가 왔으면 좋겠는데 동료 더 이상 안 오나 봐요. 동료는 더 이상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일단 요리해줄게요. 우리 야채도 많고. 요리를 이거 2개 해줄게요. 이거 2개 해주고 이제 곧 있으면 눈이 내릴 겁니다. 눈이 내리면은 더 이상 이걸로 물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이제 겨울에는 솔직히 물 만들 때 재료 정말 많이 들어가거든요. 대신에 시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겨울은 저한테 오히려 기회거든요. 물 만들 수 있는 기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잡동사니를 정말 많이 모아서 가야 돼요. 겨울 가기 전에. 자, 이 정도 해주고요. 밥 먹어주고. 자, 마르코는 지금 자고 있고요. 야, 어디까지 가냐? 야, 어디가, 어디가? 여기까지만 가라니까? 여기까지 가지고 우리 알코올 증류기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만드네? 일단 온도계 미리 만들어 놓죠. 온도계 미리 만들어, 시간 있을 때 만들어 놓고. 지금 방금 전에 재료 뭐 부족했나요? 나무 목재가 부족했나? 우리 필터 몇 개 있지? 필터 없네. 엔딩이 며칠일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40일째 엔딩을 보는 것도 있고 30일째 엔딩을 보는 것도 있어요. 스토리마다 다릅니다. 조금씩 달라요. 기계부품이 모자라죠? 기계부품. 오케이. 기계부품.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필터를 우리 좀 만들죠. 2개 만들죠. 필터 2개. 필터 2개 만들어주고. 자, 마르코. 잠깐만 일어나봐. 잠깐만 일어나봐. 자, 술 5개는 곧 있으면 완성이 됩니다. 가서 우리 붕대 좀 하나 감자. 붕대 왜 안 돼? 알코올 아까 먹지 않았나? 아니었나? 알코올 아까 우리 있지 않았나요? 순수 알코올? 훔쳐갔나? 도둑 맞았나? 자, 필터 만들어줬고요. 자, 물 만들게요. 자, 물 만들어주고, 야, 술 먹어. 자, 술 이거 숙성된 거. 알코올 지금 술 빚었습니다. 술 5개 빚었고, 지금 이제 물이 얼마 없을 거예요. 지금 60개나 70개. 지금 물 금방 씁니다. 물 금방금방 써요. 자, 또 술 만들어주고요. 물이 설탕 20개, 물 20개 들어가죠. 이거 브루노가 있으면 조금 들어가는데 좀 아쉽다. 저 허브 있네요. 허브 다 됐네. 자, 물 말어. 아, 어디가, 어디가. 담배 피러 가네. 얘 담배도 태우게 해줘야 되는데.
자, 술 또 말아주고 그 다음에 올라갈게요. 오늘이 가기 전에 술 5개 또 완료됐으면 좋겠다. 자, 이거 허브 먹어주고요. 허브 심을 때 또 물이 들어갑니다. 비료 일단 2개 만들어주고요. 비료 일단 2개 만들어주고 허브 10개 심을게요. 자, 다 했어? 다 했으면 올라와. 올라와서 오늘은 네가 여기서 자. 서로 이제 잠자리를 바꾸자. 여기서 자고. 자, 허브 10개 심어줘. 허브 10개 심어주고 물 16개. 아, 많이 들어가죠? 물 이제 51개 남네요. 자, 허브 10개 심어주고 지금 오후 5시. 지금 뭐 바쁘게 돌리고 있습니다. 야채도 재배하고 허브도 심고 붕대도 만들고 있고요. 술도 만들고 있고요. 아까 붕대 하나 만드는데 써서 이제 더 이상 없는, 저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하나 더 있지 않았나요, 저? 알콜? 아니었나요? 재고 파악을 정확하게 해야지. 지금 술은 앞으로 4, 8, 5개? 술 5개 완성이 안 되겠다. 아, 완성 안 될 것 같네요. 완성 안 되겠는데? 되겠다. 완성될 것 같아요. 자, 아리카 먹을 준비. 자, 아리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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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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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리카 먹을 준비. 자, 먹어, 먹어, 먹어. 그렇지, 술 5개 먹어주고요. 술을 더 빚을 수 있나? 5개 더 빚을 수 있네. 물 이제 21개 남네. 물 얼마 안 남네요. 이제 겨울을 기회로 삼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밤이 되었습니다. 밤이 되었고 오늘은 정부군 전초기지를 갈 겁니다. 전초기지 가서 자, 수집으로 가고요. 아리카는 오늘 경계 서자. 오늘 경계 세우고요. 전초기지 가겠습니다. 전초기지 가고 오늘 좀 준비를 해야 돼요. 어떻게 준비를 할까? 일단 오늘은 술 5개만 가져가서 거래합시다. 오늘 술 5개로 거래하죠. 오늘은 거래만 할게요. 오늘은 거래만 하고 다음에 털러 옵시다. 애들이 완벽한 상태가 됐을 때 그때 털게요. 오늘은 거래만 하죠. 애들이 술하고 담배를 비싸게 쳐줘요. 술 하나랑 통조림 하나. 안 돼? 2개. 2개. 안 돼? 5개 다 올려.
자, 4개 살 수 있네요. 통조림 4개. 통조림 4개랑 물 하나, 둘, 셋. 안 돼? 통조림 하나 빼고 물을 좀 삽시다. 안 돼? 자, 이 정도로 거래할게요. 술 5개랑 통조림 3개, 물 17개, 술을 하나 만들 때 8개, 2개. 자, 이 정도로 가져가고요. 오케이, 갑시다. 자, 지금 통조림을 샀습니다. 통조림을 좀 사줬고, 저 녀석한테 통조림을 살 수 있는 만큼 산 다음에 그 다음에 다 정리해야죠. 정리를 해도 그때 정리해야죠. 21차 범죄 종식. 야, 오늘 경계 괜히 세웠네. 오늘은 털리지 않았겠지? 오늘은 정말 운이 좋은 날이야. 내가 뭘 가져왔나 못 믿을걸? 뭘 가져왔는데? 통조림 3개. 아리카가 많이 다쳤어? 야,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자, 통조림 먹을게요. 통조림을 먹는 이유는 음식을 하면 물이 들어가거든요.